미국에서 40년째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심슨 가족은 예언으로 유명한데요. 9.11 테러를 20년 전에 정확히 예측했고 트럼프 당선을 두 번 모두 15년 전에 예언에 모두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리플 100달러 예언을 해서 코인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가능한 부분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리플 매수, 매도 타점과 하루에 한 종목씩 알트코인 추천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탈출입니다. 미국 최장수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은 미국 가족의 일상을 코믹하게 그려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더 화제가 된 건 바로 수십 년 뒤에 내용을 그려냈고 대부분 21세기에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놀라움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90년대 심슨 가족 동네에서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돌았었는데 30년 뒤 전 세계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실제로 덮쳤습니다. 심슨 영화에 나오는 마스크 낀 세상은 사람들에게 웃음거리였지만 실제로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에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기도 했었죠. 2000년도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는 어이없는 장면도 있었는데 2015년 실제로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 바이든 후보가 사퇴를 하고 해리스 후보가 등장하는 것도 이미 30년 전 예언이 나왔습니다. 놀라운 건 의상이나 액세서리까지 똑같았다는 것이죠. 또한 심슨 가족이 콘서트장을 찾았을 때 여가수가 하늘을 나는 퍼포먼스를 했는데 30년 뒤 레이디 가가가 똑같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배경에 나온 20세기 폭스가 월튼, 디즈니 소유처럼 표현된 것도 실제로 80조 원 규모 인수합병으로 현실이 되었죠. 심슨의 예언은 투자 시장에서도 등장합니다. 에피소드에서 TV 화면에 비트코인이 무한대까지 상승을 하고 달러 가치는 14토막 난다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또 게임스톱 주가가 1조까지 오른다고 했는데 실제로 20년 개미 투자자들이 기관 공매도 세력에 맞서서 주가를 폭등시킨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리플 폭등 관련 예언도 자주 나왔습니다. 구명조끼에 리플 로고가 새겨져 있고 점원의 이름이 4월을 뜻하는 에이프릴이었죠. 실제로 리플은 500원에서 2,500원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출시되기 전인데도 애플 초기 모델 같은 화면에 리플 결제 앱이 기본적으로 탑재된 모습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또 심슨 18회에서는 나는 리플을 사랑한다 라는 문구와 함께 급등 차트가 TV 화면에 보입니다. 대세 상승을 암시하는 장면이었죠. 그리고 2년 전에 심슨 애니메이터가 올린 SNS를 보면 리플 CEO와 SEC 의장이 법정에서 함께 웃고 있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는 재판이 원만하게 마무리될 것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만약 SEC 소송이 지금처럼만 잘 진행이 된다면 리플은 더욱더 폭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충격적인 건 심슨에서 리플 목표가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바로 589달러입니다. crypto 유튜버 머플러 역시 SEC 소송이 유리하게 풀릴 경우에는 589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 진단을 했죠. 리플은 현재 시가총액이 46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저평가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심슨코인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공식 트위터 팔로워가 6만 명, 게시물이 6,000개 이상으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고 홈페이지에서는 자체 스왑 기능, NFT, 텔레그램 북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슨 캐릭터는 NFT가 인기가 많은데요. 심슨 가족의 인기가 커질수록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심슨코인 가격은 0.0000062931로 단 1원만 가더라도 무려 16만 배 상승할 수 있습니다. 10만 원 투자로 160억 원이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시가총액도 26억 원에 불과해서 저평가 구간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페페코인이 10,000배 상승했듯이 캐릭터 기반 밈코인의 인기에 따라 심슨코인도 수천 배 상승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심슨코인 종목 정보를 원하신다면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 플랫폼에 남겨주시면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